성령은요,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성령 충만을 만나는 것은 성령이 임하는 것인데 동시에 내가 성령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더욱더 온전히 나를 소유하는 것, 이것이 성령의 충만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순종이에요. 성령의 또 다른 상징은 바로 바람과 그 다음에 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불이 아니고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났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불은 말을 위해서 주어진 겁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어진 불이에요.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 복음의 권능 있는 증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어진 성령의 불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게 되면 사람이 복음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에게 담대하게 말하게 됩니다.